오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기다림이 있다는 것은요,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희망은 우리를 견딜 수 있는 삶으로 나갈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날 같으면 코로나가 종식되었다라는 뉴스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끝났다라는 그 기대만으로도 얼마나 가슴이 벅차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온 세계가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마 어떤 뉴스에서 백신이 개발되어서 이 백신을 맞으면 코로나가 곧바로 종식됩니다 라는 그런 뉴스만 우리가 들린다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겠죠. 때로는 우리가 어떤 기다림 속에 있습니까? 누군가는 그냥 작은 선물이 오는 그 택배의 기다림만으로도 가슴이 막 울렁울렁 하지 않습니까? 기다렸던 사람을 우리가 맞이할 수도 있고 또 어쩌면 시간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저마다 사람들 속에는요, 기다림이 있죠. 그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품게 되고 그 희망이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견딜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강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는 약 3년간의 간격을 두고 같은 지역에 두 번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편지 한 장을 보내는데 그냥 써서 우체국에 넣어 보내면 바로 전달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이때는요, 편지 한 장을 보낼 때 굉장한 시간이 소요되어지고 또 종이가 귀했고 그래서 편지를 한 장 보낸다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전달 방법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두 번이나 베드로가 같은 지역에 편지를 쓴 것은 아마 분명한 이유가 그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더 강조하고 싶은 베드로의 그 마음이 그 편지 속에 담겨 있었을 것이죠. 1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이유를 밝힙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여기서 일깨워 생각나게 한다는 것은요, 그들 속에 잊었던 깨달음을 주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지금 베드로가 서신을 보낼 때에 그들 속에, 서신을 받는 그들 속에 무언가 잊고 살았던 삶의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 편지를 통하여 너희들 속에 잊었던 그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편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깨달음은 그때 당시에 성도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분명 필요한 깨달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일깨워 주려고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일깨워 주도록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알겠고 부활도 인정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만은 까맣게 잊고 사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사건도 경험했기 때문에 그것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 놓친 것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재림의 주님에 대한 말씀을 잊고 살고 있었던 것이죠. 2절 말씀해 보십시오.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잊지 말고 생각하면서 늘 염두하며 기억해 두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선지자의 거룩한 예언의 말씀이나 사도들이 우리에게 기억하도록 일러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신다는 그 사실을 그들 속에 기억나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든지 내가 주께로 가든지 둘 중 하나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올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 재림 전에 죽으면 우리가 그 죽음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것이고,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재림하시면 살아있는 그 몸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그때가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올 것이다. 바로 그것이 주님의 재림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 앞에 할 말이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림을 믿는 성도가요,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예수님을 언젠가 내가 대면하여 만날 그때가 나의 인생 가운데 온다라고 믿는 성도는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신앙을 가졌는데, 성도의 이름을 가졌는데, 교회의 직분을 가졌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으며 그 재림을 소망하는 성도들은 어떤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까? 만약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세상에 있을 때에 무엇을 하다가 내 앞에 왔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때에 그 물음 앞에 무언가 할 말이 있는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먹고 마시고 돈 벌고 자녀 키우느라고 정신없이 살다 왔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대답은요, 예수 믿지 않고 지옥 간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들을 수 있는 말씀 아니겠어요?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혼해서 자녀 키우고 열심히 가정 세워서 무언가 인간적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열심히 살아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인생 속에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처럼 동일하게 나도 그렇게 살다 왔습니다라고 하면 예수님 앞에 이것은요, 합당하지 못한 삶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을 섬기기로 그렇게 결정하고 그 믿음의 삶을 살기로 다짐했다면 예수님을 만날 그때를 소망하며 그때 주님 앞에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냥 흘려보내는 인생처럼, 그냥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처럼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며 의미 없이 살아야겠습니까? 힘들다, 어렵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 수많은 뉴스 속에서 그렇게 포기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 그 재림의 약속을 믿는 성도들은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내가 당당해질 수 있는 삶의 자리까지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5장 31절 말씀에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거짓 선지자는 예나 지금이나 사람의 귀만 즐겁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선지자적 사명이 있는 사람은요, 사람은 어떻게 사는 거예요? 사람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삶으로 그렇게 인생을 헌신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재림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재림을 기다리는 그 희망을 우리가 부여잡고 살아간다면 잘못된 세상의 귀에 우리 마음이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귀가 바르게 세워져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으로 우리의 걸음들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베드로가 말하는 것은요, 재림을 비웃는 자들이 너희 속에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가 참으로 우스운 이야기처럼 그들 속에 들려지는 것이죠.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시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라고 그들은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부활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찌 예수님의 재림을 믿겠어요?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의 재림을 믿겠습니까? 조롱하는 이들은요, 세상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강림하신다는 이 소식은요, 너무나 허무맹랑한 소식이라고 말하며 그렇게 말하는 자들을 조롱하며 비웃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준비하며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의 사람으로 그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지만 그들은 말합니다. 그 예수가 어디 있느냐? 벌써 2000년이나 지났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지 않느냐? 세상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징조라도 없지 않느냐? 이것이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려는 말이냐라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하여 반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다시 강림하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은요, 쓸데없는 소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아무도 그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시편 42편 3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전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때에 시편 기자의 마음속에 그와 같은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 눈물이 그의 삶의 양식이 되었다. 날마다 그 눈물을 삼키며 살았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재림은 고사하고 하나님 자체가 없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을 대할 때 참으로 그 가슴에서 눈물이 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 79편 10절에 어찌하여 열방으로 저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주의 종들의 피 흘린 그 피흘림 당한 보수를 우리 목전에 열방 중에 알리소서. 순교자적 그 피 흘림을 통하여 예수의 복음이 전해질 때에 그것을 세상 사람들이 온전하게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바람이 있음을 우리가 믿는 것처럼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어쩌면 우리 눈 가운데 보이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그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실현되어진다라는 그 약속의 믿음을 믿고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의 재림을 세상 가운데 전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도 말씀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 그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를 믿어야지만 그 재림의 약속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불순종하는 세상 사람들, 오히려 조롱하는 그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재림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그들 속에 믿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그 재림의 주님을 향하여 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 베드로가 말하는 것은요, 바로 재림의 확실한 증거에 대하여 그들 속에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두 가지로 예수님의 재림을 확신시켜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사건입니다. 조롱하는 이들은 엄연한 이 사실을 부인하려고 했습니다. 천지 창조 자체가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지 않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믿었습니까? 원숭이가 우리의 조상이라고, 아메바를 통하여 인류가 시작되었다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창조 역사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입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천지 창조의 사역을 애써 부인하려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다양한 이유들을 내어놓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것은 어쩌면 성경 전체의 핵심 주제와도 같습니다. 이것이 믿어질 때에 나머지 66권의 모든 말씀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천지 창조의 그 하나님의 온전한 창조의 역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에 나머지 모든 사건들도 우리의 마음에 믿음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기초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를 믿으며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나를 창조하셨다는 그 창조의 손길을 믿을 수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은 더 굳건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천지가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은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매우 좋도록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인류와 이 모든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의 역사를 통하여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 약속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과거에는 물심판이 있었고 앞으로 불심판이 남아있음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것이죠. 과거 인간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반항하며 살다가 물심판을 받았습니다. 노아의 홍수의 사건을 통하여 모든 인류가 전멸하고 노아의 여덟 식구만이 살아남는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우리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땅과 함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지개를 통하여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심판은 불의 심판이 될 것이라고 또한 주님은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5절과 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물심판을 통하여 인류가 멸망했던 것처럼 이제 이 땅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것은 마지막 재림의 때에 이 땅이 불로 심판받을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기 위하여 오늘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경고의 말씀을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불로 심판받기 위하여 보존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면에 이렇게 보존되어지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2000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어떤 그런 희망들이 사그러들고 있는 이와 같은 시대 속에 왜 예수님은 더 이 시간을 길게 두실까요? 어쩌면 세상 사람들 속에 더 많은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 앞으로 돌아와 그들이 불심판 앞에 놓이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먼저 믿은 우리에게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도록 그렇게 시간을 보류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요엘서 2장 30절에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임하면 이 모든 땅 가운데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 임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불로 태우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이 땅은 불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건강한 성도들만이 그 심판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그와 같은 성도들만이 그 심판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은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리 가운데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재림은 어떤 의미입니까? 막연한 기다림입니까? 아니면 확고한 믿음을 통하여 나에게 임할 그 재림이 우리에게는 심판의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려는 희망의 메시지로 우리의 마음에 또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한 용기를 주는 말씀입니까?
은혜는 믿음에 근거한 출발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천지창조, 노아 홍수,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 사건까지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말씀을 통하여 경험했습니다. 이제 남은 한 가지, 예수님의 재림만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남은 예수님의 재림의 사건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성도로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분명한 소명 앞에 살아가야 될 삶의 목적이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향한 그 재림의 기다림, 그것이 나의 마음을 들뜨게 해야 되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라는 그 믿음의 소식이 내가 이 땅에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 되어야지만 우리는요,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어쩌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희망 없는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희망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전하지 못한 세상, 언젠가 무너질 세상, 그러나 그 이면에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약속하신 그 재림의 주님을 기대한다면 우리는 또 하루를, 또 한 주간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믿음의 삶들을 힘있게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재림의 약속이 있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그 재림에 대한 기다림이 나의 마음을 뜨겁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재림의 그 약속 때문에 비록 세상에서 좀 고단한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것 감사하며 나는 오직 재림의 주님만을 바라보며 견디며 살겠습니다라는 그 희망의 고백들이 우리 입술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것이 바른 성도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시고 다시 한번 이 코로나 시대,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 코로나조차도 언젠가 끝날 때가 있다라는 그 희망 속에서 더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주님, 우리가